타로를 처음 시작했을 때 보통 이렇게 해석합니다. 첫 번째 케이스. 아, 어딘가를 보고 있네. 이건 좋은 카드야, 나쁜 카드야? 이건 좀 애매하고, 이거는 좀 나빠 보이네. 뭔가 힘든 것 같고 뭔가 아프고. 이거 나쁜 카드. 이거는 뭔가 검 들고 막 달려나가고 있으니까 뭔가 그래도 좀 좋은 쪽에 가깝지 않을까? 이거는 좀 애매한데 어쨌든 뭔가 나빴는데 뭔가 그래도 좀 풀리나 보다. 그 일이 조금 스트레스가 심했는데 이제 곧 풀릴 겁니다. 두 번째 케이스. 이거 잘 모르겠는데 책을 좀 찾아보고 얘기해야지. 완드 3번, 미래 확장, 무역, 기회, 해외여행, 모험, 사랑의 기회. 혹시 하고 계신 일이 무역과 관련된 일인가요? 아니면 말고. 소드 3번, 스트레스, 가슴앓이, 상실, 외로움, 허탈함, 이별, 배신, 짝사랑. 일을 하면서 누군가를 짝사랑하거나 혹시 뭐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한테 배신당할 가능성이 있어요. 소드 기사, 적극적인 애정 공세, 공격적인 투자, 리더십 강한, 패기 넘치는, 무모한 도전. 근데 그 사람한테 아마 적극적으로 애정 공세를 하실 수 있게 될 거예요. 저는 하는 일이 잘 될까요를 물어봤는데요. 그래요? 잠깐만요. 그거 맞네. 이게 스트레스네, 스트레스, 가슴앓이. 그러니까 내가 하는 일의 그 분야에서 가슴앓이가 좀 심하고 스트레스 받는데, 이거는 공격적으로 하는데 무모하시면 안 돼요. 무모하면 안 돼요. 제가 조금 극단적인 예시를 보여드렸는데 정도의 차이는 있을 뿐 보통 좋은 카드, 나쁜 카드 이런 막연한 느낌에 의존해서 타로를 리딩하든지, 아니면 내가 가지고 있는 책을 보면서 적당한 키워드를 넣어보거나, 아니면 내가 외우고 있는 키워드 중에서 뭐 적당한 느낌이 드는 키워드를 넣어서 해석을 하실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하게 되면 타로 카드가 항상 애매한 느낌을 주게 되고 명쾌한 해석이 안 되는 것 같은 느낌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타로는 항상 애매해 이런 느낌을 주게 되는 거죠. 타로는 절대 어려운 게 아닙니다. 타로는 각각의 글자고요. 해석은 그 글자가 만들어낸 문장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각각의 글자를 파악하고 글자들이 모여서 만들어진 이 문장을 리딩만 하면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 그림은 어떠한 그림 상징을 보고 뭔가 이야기를 만드는 게 아니라 그 글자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 글자인 건지 전체적으로 말하고 있는 상징이에요. 그래서 이 상징 하나하나를 보는 게 아니라 그 상징들이 모여서 결국에 말하고자 하는 의미가 무엇인가를 파악하는 게 우리의 역할입니다. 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카드 완드 3번인데 이게 강가예요. 강가고 뭔가 항구처럼 보이는 곳입니다. 근데 강이라는 건 뭐예요? 지금은 비행기도 있고요, 뭐 철도도 있고요, 뭐 배 타고 이동도 하고요, 뭐 여러 가지 교통수단이 있지만 옛날에는 다 배를 타고 나아가야만 했어요. 그렇죠? 이 물류의 이동은 다 배를 타고 이동하는 거였습니다. 즉 강이라는 건 그 다음 단계나 다음 세계 또는 새로운 세계로 건너가기 위한 어떤 상황적인 상징인 거예요. 그리고 여기 무역선이 떠 있잖아요. 이 항구처럼 보이는 이 상징 역시도 이 다음 단계로 넘어가거나 뭔가 이동을 뜻하는 상징인 거죠. 이게 꼭 뭐 물리적인 이동을 나타내는 게 아니라 이 완드는, 나무는 이제 일이자 행동을 의미하는 상징이거든요. 근데 이제 3단계까지 간 거예요. 그러니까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일의 진행 단계를 의미하거나 아니면 내가 무언가를 투자하고 또는 무언가를 구체적인 실행에 옮기고 그 다음 단계의 결과물을 기다리는 어떤 중간 정도의 상황이라고 말을 하고 있는 거죠. 그 큰 맥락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하지, 이게 뭐 진짜 물리적으로 어디를 가느냐 아니면 뭔가를 뭘 기다리고 있는 거냐, 이런 세부적인 것들은 그 큰 맥락 안에서 이 스토리텔링 했을 때 이런 상황도 가능하고 또 저런 상황도 가능한 거예요. 이 소드는 검인데 여기에 소드 기사를 보면은 검을 들고 휘두르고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거꾸로 꽂혀 있어요. 그러니까 이 검들은 모두 다 현재 사용할 수 없는 것들이라는 전제가 박혀 있는 상황인 거예요. 그런데 이 소드는 타로카드에서 이성이자 영향력을 상징해요. 즉 영향력을 미칠 수 없는 상황, 또는 이게 나의 생각이자 이성이라면 나의 의도대로 펼칠 수가 없는 상황이라는 거죠. 뭐 여기서 고통을 받든 뭐 상실감을 느끼든 그건 이제 결과적인 거고요. 이 상황이 말하고자 하는 핵심적인 그 의미는 내 생각이나 어떤 의도대로 될 수가 없고 영향력을 미칠 수 없는 상황이에요 라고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큰 맥락을 파악하는 게 중요한 거죠. 그 다음에 기사입니다. 말을 빠르게 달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말을 빠르게 달리고 있다는 건 이 상황으로 보면 어때요? 빠르게 진행되는 상황인 거죠. 빠르게 달리고 있으니까요. 그럼 이 기사의 의도는 뭐예요? 목표만 바라보고 달리고 있는 상황인 거죠. 그런 의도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소드죠. 소드는 이성이자 영향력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 이 기사는 목표만 바라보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거고, 그리고 이 상황으로 보면 영향력이 빨리 진행이 되는, 즉 영향력이 빨리빨리 강해지는 상황이라고 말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목표만 바라보고 영향력을 키우기 때문에 또 무모할 수도 있는 거지, 이 카드는 뭐 무조건 무모하다, 이거는 큰 걸 봐야 되는데 이 작은 것부터 보게 되는 상황인 거예요. 타로 리딩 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숲에서 나무로, 나무에서 나뭇잎으로 큰 맥락을 먼저 파악한 후에 내가 현재 마주하고 있는 이 상담에서 어떤 나뭇잎과 또 어떤 나무가 조금 더 적절한 의역일 것인가를 파악하는 겁니다. 교재를 보면서 한번 스토리텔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항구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강물을 바라보면서 하는 행동이나 어떤 상황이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무언가를 실행하고 결과를 기다리는 모습이거나 아니면 구체적으로 실행에 옮긴 그 진행 상황을 말하는 거겠죠. 두 번째 카드는 생각대로 되지 않았을 때 느끼는 감정이나 어떤 생각을 나타내거나 아니면 객관적인 사실로 보면은 의도나 생각대로 영향력을 미칠 수 없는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자, 마지막은 내 생각대로 밀고 나가는 어떤 의도나 생각 또는 빠르게 진행되는 그런 상황을 나타낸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이 카드의 큰 맥락, 핵심을 가지고 스토리를 만들어 보면 적극적으로 노력하고 실행에 옮겼지만 생각만큼은 쉽게 풀리지 않는 상황에 힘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오히려 목표에 집중하는 계기가 되죠. 그래서 그 이후에는 빠르게 그 목표만 보고 진행할 수 있게 됩니다. 이런 흐름을 만들어 볼 수 있겠어요. 물론 이 밖에 또 다른 스토리텔링도 가능할 거예요. 그 중에 이제 대표적인 스토리텔링을 하나 만들어 본 거고요. 그러면 실전 질문을 한번 적용을 해볼까요? 자, 우리 아들이 학업에 열심히 매진해서 잘할 수 있을까요? 라고 물어봤어요. 그러면 어떻게 리딩할까요? 아드님이 학업에 열심히 노력을 기울이고 또 결과에 대한 기대가 컸을 것 같은데 생각대로 펼쳐지지 않는 상황에 더 상심이 컸을 것 같아요. 하지만 오히려 목표의식이 더 강해지고 학업에만 매진할 수 있게 되는 계기가 됩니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겠죠. 실전 상담이라면 이렇게 의역을 할 수가 있겠죠. 아드님 학업일로 고민이 정말 많으실 것 같아요. 다행히 아드님이 열심히 노력하는 모습이 보이네요. 다만 기대했던 것만큼 결과가 따라주지 않아서 힘들 것 같아요. 하지만 오히려 그 한 번의 실패가 더 공부에 매진하게 되는 계기가 된다고 보입니다. 그래서 너무 큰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될지 빨리 감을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정도로 마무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옛날에 개미 한 마리가 있었습니다. 그 개미는 자신의 개미집을 찾고 또 찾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걷고 또 걸어도 자신의 집은 나오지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 개미는 자신의 집의 반대편 방향으로 걸어가고 있었기 때문이죠. 지나가던 꼬마 아이가 이 개미를 안타깝게 여겨서 그 개미가 걸어가던 진행 방향에 큰 둔덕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 개미는 생각했습니다. 내가 아무리 열심히 걷고 또 걸었는데 집은 나오지 않고 이제는 이 큰 둔덕마저 생기다니 난 정말 재수가 없는 개미야. 어쩔 수 없이 그 개미는 방향을 돌려서 반대편 방향으로 몸을 돌려 걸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이윽고 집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우리의 인생 또한 이 개미의 모습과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는 눈앞에 일어난 이 사건이 당장 좋은 일인지 나쁜 일인지 알기 어렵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지금 내 눈앞에 벌어진 이 사건에 일희일비하기보다는 항상 꿈과 목표를 잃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